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는 성전 문지기들, 또 성전 곳간 담당자들, 그리고 기타 레위인들의 임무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문지기라 함은 단순히 문지기가 아니라 성전 경비대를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들은 평상시에는 성전 주변과 문을 경비하면서 성전 경내가 부정해지는 것을 막고 전시에는 성전을 방어하는 최후의 수비대였기 때문에 이들은 전쟁에 능한 용사 중의 용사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육 절 끝에 나오는 그들의 조상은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이런 말이나 칠 절에 등장하는 능력에 있는 자이니, 또 팔 절에서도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이런 표현들이 사실은 전투에 능숙한 능력을 가리키는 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틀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세 가문을 주요 문지기 집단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레위인들 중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미야의 집안입니다. 이들 중에는 열여덟 명이 성전 경비대의 반장으로 섬겼고, 두 번째 가문은 역대상 십삼 장 십삼 절에 등장하는 오베데돔의 집안입니다. 오베데돔은 가드 사람이라고 소개되어 있는데 다윗이 첫 번째로 언약궤를 옮기려다가 실패한 후에 언약궤를 바로 오베데돔의 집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는 말이 역대상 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오늘의 성경 오 절에서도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의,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베데돔에게 여덟 아들을 주셨고 그들로부터 무려 육십이 명의 후손들이 성전 경비대 반장으로 봉사했습니다.
세 번째 집안은 십 절 이후에 소개되고 있는 레위의 후손 므라리 자손 중 호사의 집안으로 이들 중에는 열세 명이 성전 경비대 반장으로 섬겼습니다. 참고로 다윗이 편제한 전체 성전 경비대원의 숫자는 역대상 이십삼 장 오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처럼 사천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이들 사천 명을 지휘하는 경비대 반장이 구십삼 명이었다는 것이 오늘의 성경에서 확인되는 사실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에서는 성전 경비대가 성전의 동서남북 네 방향의 어, 문과 또 벽에서 지켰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성전 곳간도 지켰고 성전 뜰에도 두 사람씩 경비하는 사람들을 두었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무려 사천 명이나 되는 경비대를 운영했습니다. 이 숫자는 다윗 당시에 자주 있었던 전쟁들을 생각해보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더군다나 이들이 전투에 능한 용사들이었지요. 이런 사실은 다윗이 얼마나 성전 주변에서의 질서와 성전의 성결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그 자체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존중했는지에 대한 좋은 증거가 되지요. 성전 경비대는 제사장이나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에 비하면 그다지 존중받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성전이 부정해지는 것을 막고 성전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로서 충성스럽게 섬겼습니다. 교회에서의 섬김에 성도들의 호불호가 갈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힘든 것보다는 쉬운 섬김을, 남들이 모르는 섬김보다는 드러나는 섬김을 선호하는 것이죠. 다윗 시대의 성전 경비대처럼 존중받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충성스럽게 섬기는 성도들이 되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에서는 성전 곳간을 맡은 사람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성전 곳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입니다. 성전 곳간은 성전 기구들과 제사에 사용되는 각종 물품들을 보관하는 장소였습니다.
성물 곳간은 왕이나 장군이나 귀족들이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 것들을 보관하는 창고였는데, 예를 들자면 전쟁 중에 전리품 중에서 하나님께 드린 것이나 기타 특별하게 하나님께 헌물된 것들을 보관하는 창고였습니다. 이곳에 있는 물품들이 훗날 성전 건축에도 또 성전을 유지 보수하는 데도 사용됐습니다. 이 두 곳간들은 레위인 아히야의 책임하에, 성전 곳간은 레위인 중에 게르손 후손인 라단 가문의 사람들이 담당했고, 성물 곳간은 모세의 둘째 아들 엘리에셀의 후손인 슬로못 가문이 담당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에는 기타 레위인 관리들의 명단과 그들이 담당한 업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다고 하고, 헤브론 자손 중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천칠백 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다, 이렇게 말하고요. 헤브론 자손 중에 여리야는 자기 가문의 족장으로서 그 가문에서 이천칠백 명이 요단 동편에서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담당한 일은 크게 하나님의 일과 왕의 일로 구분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일은 성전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역에서 종교적이고 사법적인 책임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왕의 일은 국가의 운영과 행정관리 또 치안 등을 담당하는 것을 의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십삼 장부터 이십육 장에서는 다윗 왕이 성전에서 봉사할 사람들의 편제를 마련한 것을 말하고 있죠. 이것은 광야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레위인을 가문대로 계수하고 그들에게 직임을 맡겼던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처럼 다윗 왕을 단순한 전쟁 영웅이나 탁월한 왕으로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모세처럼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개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참 예배자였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다윗은 참 예배자로서 당시까지 언약, 아, 율법에 명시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지는 못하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예배 체계와 성전 경비 및 곳간 관리에 이르기까지 세밀하게 제도화한 탁월한 종교적 지도자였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일관되게 다윗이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가 전쟁 영웅도 될 수 있었고 탁월한 왕이 되어 모든 왕의 표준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주지요. 사도 요한은 이 우선순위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성공적인 삶은 영혼이 잘됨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되는 것은 단순히 신앙생활의 열심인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열심이 성경적인 가르침에 부합하는 열심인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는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규범이 됩니다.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갖추어야 합니다. 다윗은 바로 이 원리에 따라 살았던 사람이며 그런 다윗의 모습이 이십삼 장부터 이십육 장에서 세밀하게 묘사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과 함께 계셨고 그것이 다윗의 성공적인 삶의 비결이었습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배적인 원리로 삼아 살아보십시오. 다윗처럼 삶의 초점이 하나님을 향한 정직한 예배가 될 수 있게 살아보십시오. 교회에서 공적으로 드려지는 예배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 속에서의 예배, 즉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에도 철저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다윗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스도인으로 섬김에 솔선수범하되 드러나는 섬김보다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꼭 필요한 섬김에 자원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지배적인 원리가 되어 기독교 세계관과 성경적 가치로 사는 참 예배자가 될 수 있게 기도하시고요. 다윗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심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해 보십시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역대상 이십삼 장과 이십육 절을 통하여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기는 참 예배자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다윗의 본을 받아 그리스도인으로서 섬김에 솔선수범하되 드러나는 섬김보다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꼭 필요한 섬김에 자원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들 눈에 내가 해야 할 일이 보이게 하시고 보이는 일을 위하여 남들에게 미루지 않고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지배적인 원리가 되게 하셔서 기독교 세계관과 성경적 가치로 사는 참 예배자가 되게 하시며 그와 같은 삶을 통해 다윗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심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대한민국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통하여 또 한국의 교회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있을 줄로 아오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우리 한국 교회가 아버지의 말씀에 바르게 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럼으로써 나라의 분열을 조장하는 교회가 아니라 나라의 통합을 도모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한국 교회가 되므로 교회에 임하는 하나님의 복으로서 대한민국이 전반적으로 복받는 귀하고 복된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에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